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 장인입니다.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90 리세 마라 진행하는 부캐릭 우리 형님들께 중간 보고 드리는 영상입니다. 현재 82레벨부터 시작했던 뇌신 캐릭이 85레벨을 달성을 했고요. 자, 85레벨까지 달성해오는 시간 동안 어디서 사냥을 했냐? 일단 첫 번째 알비노 둔지는 사냥을 다 돌려줬습니다. 하루에 1시간씩 가능하면은 전부 다 돌아줬고요. 근데 뭐 저도 일정이 있다 보니까 못 도는 날도 있긴 했지만 대부분 많이 돌아줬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방에서 사냥 중인데 세 번째 방에서도 사냥은 가능합니다. 근데 HP가 너무 많이 달고 몹 잡는 속도가 좀 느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두 번째 방보다 경험치율이 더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두 번째 방에서 돌고 있고 나중에 좀 더 레벨업하고 스펙업 하면은 세 번째 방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은 독이 한 번도 안 쉬고 들어와서 더 물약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두 번째 방으로 사냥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알비노 돌리고 나서 충전석은 혹시 구입을 안 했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충전석을 첫 번째 날만 구입을 해서 하다가 제가 지금 스킬 중에서 여기 보시면 라이트닝 블로우가 없습니다. 정해진 확률의 대상에게 강화된 물리피해를 입힌다. 이거를 구입을 하려면은 16만 명예코인이 들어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라이트닝 블로우 16만 명예코인 들어갑니다. 지금 5만 2천 명예코인 있는데 명예코인을 모아서 이거 먼저 배우고 나서 그 다음 알비노 충전석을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알비노 사냥이 끝나고 나면은 혹시라도 시간이 되면은 파멸의 기란 감옥 돌아줬습니다. 지금 파멸의 증표가 제가 컬렉션이 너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본캐 먼저 사냥을 다 하고 그 다음 이제 90리세 캐릭 돌릴 때 시간이 좀 남으면은 파멸의 감옥 돌아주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월드 던전은 돌아줬습니다. 근데 월드 던전 보시면은 5만의 탑은 너무 효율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잊혀진 섬 그리고 해적섬 이렇게 돌리고 있고요. 5만의 탑 같은 경우가 7층에서 사냥하면 나쁘진 않았는데 7층도 폭젠이 워낙에 인원이 많다 보니까 그냥 5만의 탑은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85레벨이 달성돼서 에스카로스 사냥이 가능한데 이거는 뭐 오늘 저녁이나 내일 오전 중에 사냥이 어느 정도 가능한가 실험해 볼 예정이고요. 우리 형님들께서 90리세 진행하는 이 뇌신 캐릭, 닉동 국다 캐릭 정확한 스펙 좀 보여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스펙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장비는 에카 세트 4개 착용하고 있고요. 9내신검, 4짜리 완티, 4짜리 완력 경갑, 5짜리 금날에다가 6짜리 마각반 착용하고 있고요. 7짜리 검기, 7짜리 북기를 각각 축으로, 5짜리 완력의 벨트 축으로, 5짜리 헬바인 족쇄 축으로, 방어의 반지 강짜리만 꼈습니다. 방어의 반지는 강짜리만 껴도 마법 방어력 3에 물리방어력 3, 그리고 무게 보너스 250 있습니다. 6짜리 아누비스 반지에다가 5짜리 완력의 반지. 반지 한 짝은 지금 글루딘 저주 반지라서 창고 이동이 안 되고요.
6짜리 완력의 팔찌 축으로 착용하고 있습니다. 5짜리 성장의 룬에다가 1짜리 수호의 인장, 7짜리 주령의 수정 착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힘은 44, INT는 61, Wiz는 16입니다. 근거리 데미지 161에 근거리 명중 203, 근거리 치명타 37%고요. 물리방어력 232에 마법 데미지 43, SP 39, 마법 방어력은 220, 데미지 reduction은 48에 몹 리덕 32, 그리고 몹 데미지 감소 10% 붙어 있습니다. 경험치 득량은 지금 도감이 끝나서 187%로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스킬은 전설 스킬은 없고요. 영웅 스킬 현재 Chain Lightning Mystic, Lightning Attack Mystic, Thunder Protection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리셋 캐릭 처음에 80까지 키우다가 스킬 뽑기 팩이죠. 거기서 운 좋게 Lightning Attack 그리고 Thunder Protection이 나왔고요. 이번에 그 스탠바이 하면서 그 스킬북을 여기로 좀 몰아줬는데 Chain Lightning Mystic 여기서 나와줬습니다. 나중에 봐서 Thunder Armor Mystic 이거는 또 혈맹상이 구입 가능하거든요. 뭐 90까지 찍어야 되니까 기회 되면 배울 수 있으면 배우도록 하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인사이드 할 때 스킬팩 좀 이쪽으로 몰아줘서 오버차지가 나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85레벨 달성했으니까 또 보상을 받아볼게요, 형님들. 85레벨 인형을 받게 되고요. 자, 보상. 인형 달달합니다. 86레벨 되면은 영웅 증표 3개, 그리고 퓨엘릭서 35개 또 주네요. 자, 영웅 증표 이거 형님들 이거 우리 안 채우신, 다 채우셨을 거예요. 안 채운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다 채웠을 텐데 이게 혹시 남았다 하나 설명드릴게요. 제작 가셔서 기타 레벨업 혜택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증표 누르시면은 상급 축복의 가루 제작이 가능합니다. 영웅 증표 하나로 상급 축복의 가루 1000개 제작 가능하니까 이거 만드셔서 좀 가루 만드셔서 알비노 분지 좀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축복의 성수 만드셔서 문양 포인트 활용하셔도 됩니다. 90리세 왜 하시냐 하시는 형님들 많으신데, 일단 90리세 많이들 하시니까 저도 한번 해보려는 마음도 없지 않아 있고요. 그리고 90리세 하게 되면은 컬렉션이 중요합니다. 일단 90 찍으면은 반지도 받고 드슬도 받긴 한데 이게 한 캐릭으로 레벨, 전설 증표를 다 채울 수가 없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데미지 감소 5%는 제가 붙어놨는데 위쪽에 아직도 찍을 게 많습니다. 두 개만 더 박으면 데미지 reduction이 올라가고요. 뭐 여기서 물리방어력도 박아도 되고 스턴 적중 박아도 되고, 솔직히 이거 굉장히 좋거든요. 컬렉션이. 이것도 바라고 진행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일단은 85 찍었으니까 다음에는 86이나 87 찍고 우리 형님들께 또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0리세 저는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80리세 진행하시는 분들 그리고 60리세 진행하시는 형님들도 항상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